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불조티비 이주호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불조의 종가배팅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종목 리뷰 한번 해볼게요. 리뷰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입니다. 어, 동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좀 눌렸어요. 눌림이 나왔다가 어, 지난주 금요일날 팔 퍼센트 상승 나오더니 오늘 또 장중에 십일 퍼센트, 지금 이 거래일 만에, 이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아까 장중에 수익권에 진입했고요. 지금도 일단 수익권입니다. 오늘 구만 오천육백 원까지. 저는 충분히 이거는 전고점 뭐 십만 육천육백 원까지는 충분히 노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이거는 말씀드렸지만 뭐 단발성으로 단기, 뭐 단타 매매로 끝내도 나쁘지 않지만 음, 좀 중기 관점으로 전고점까지는 노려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조선이 사실 그동안 시장에서 많이 소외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포트의 조선주 정도 하나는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네, 지금 보면은 계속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엘엔지 운반선, 그 다음에 친환경 선박과 관련된 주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특히나 이제 현대마린 엔진, 제가 엔진 말씀드렸던 이유는 그 이중연료 기술을 통해서 이제 친환경 엔진으로 도약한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여전히 어, 모멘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리뷰 하나 더 할 게 있는데, 사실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인데요. 어, 사실은 뭐 오늘 갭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시가가 칠천팔백이십 원 구간인데, 사실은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대장이 맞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세미파이브도 얘기했잖아요. 세미파이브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날 아이피오 상장하는데 코스닥, 여기 이대 주주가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대장 따라갈 거면은 이 미래에셋 벤처 투자 가는 게 맞는데, 미래에셋 벤처 투자 오늘도 지금 거의 뭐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 또 오늘 거의 육박한 흐름입니다. 지금 보면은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이번 달만 백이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십이월 달만 지금 백이십칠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더 갈 수는 있겠죠. 더 갈 수 있는데 가격 부담이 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한가 지금 안착하려고 하고 있는데 가격 부담이 있기 때문에 좀 대안으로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퓨리오사, 퓨리오사 에이아이 부각 받으면 시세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겠고, 사실 대장은, 대장은 미래에셋 벤처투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얘는 한번 눌러주면은 매수해볼 만할 것 같아요. 얘가 스페이스X 지분 투자도 했고, 그 다음에 세미파이브도 여기가 이 대 주주기 때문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점은 꼭 감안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조정이 나온다, 기회로 삼아 보셔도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종가 배팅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종가 배팅 종목인데, 일단 종목은 저는 반도체에서 가져왔습니다. 에프에스티라는 종목이고요. 자, 제가 이거 좋게 보고 있었는데 오늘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음. 근데 지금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지만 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멘텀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지금 노광공정에서 이 포토마스크를 보호하기 위한 어, pellicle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아, 쉽게 말해서 pellicle이 초박막 필름인데 요 필름을 씌워가지고 어, 포토마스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리콘 이제 웨이퍼에 지금 이 노광공정에서 짜내서 포토마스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기술력이 있고 사실 삼성전자와 같이 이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쪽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 pellicle 국산화가 된다고 한다면 사실 이쪽 시장 바닥은 에이에스엠엘이 거의 독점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만약에 국산화 시킨다 그럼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분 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반도체 공정 장비의 온도를 조절하는 실러 장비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자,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제 삼성전자도 앞으로 뭐 파운드리뿐만이 아니라 이제 에이치비엠 포도 계속 양산해 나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저 노광공정에서 저 포토마스크를 보호하는 저 pellicle은 계속 쓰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왜냐면은 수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핵심적인 어, 영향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노광공정의 슈퍼을이라고 하는 그 에이에스엠엘 그 장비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쨌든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가 점점 미세화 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세공정, 그러니까 에이직, 그러니까 주문형 반도체가 계속 미세화 세분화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뭐예요? 어, 에이직 회사, 팹리스 회사들이, 설계하는 회사들이 좀 최대한 작은 거에다가 많이 넣고 싶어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 노광공정 포토마스크가 오히려 더 중요해요. 뭐 수율이랑도 연결이 되고요. 그 안에서 당연히 막 이런저런 것들이 딱 부품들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되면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늘 사실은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소부장 다 올라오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을 고르는 게, 포토마스크가 왜 중요하냐면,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빛을 비, 빛을 비추어주는 약간 뭐랄까요? 불투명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노광공정에서 보통 설계했던 거를 이제 웨이퍼에다가 회로를 그린단 말이에요. 근데 포토마스크가 쉽게 말해서 어, 반도체 회로를 웨이퍼에다가 찍어낼 수 있게 해주는, 네, 거기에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뭐 그냥 빠, 그러니까 이거 노광공정 하는데 이 포트, 포토마스크 이거가 그냥 무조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데 만약에 이거를 지금 저기 포토마스크를 보호하기 위한 이 pellicle이 국산화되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겠고요. 또 에프에스티가 지금 삼성전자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 pellicle 국산화 모멘텀도 있지만 저게 조금 더 지나가서 이제 파운드리 쪽뿐만이 아니라 이제 에이치비엠 라인까지 확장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에프에스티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포토마스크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국산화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좀 급등이 나왔는데 어 사만 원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만 원까지 가면은 더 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펠리클이라고 하는 어 거에 대한 소재에 대한 약간 국산화에 대한 기대감까지. 그래서 이 부분들은 사실은 반도체 쪽에서 핵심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소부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지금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 기업들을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이왕 만약에 소부장을 고른다고 한다면 특히나 뭐 물론 하이닉스도 좋습니다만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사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양쪽에 다 수혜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에이치비엠 공정 라인에도 확장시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로 이 말대로만 된다고 한다면 크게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지금 개발 중에 있는 이 포토마스크 탈부착하고 검사 장비 관련된 부분까지도 어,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에프에스티 오늘 상승이 저는 약간 좀 뭐 며칠 전부터 신호를 줬는데 제가 보고 있다가 이제서 좀 뒤늦은 감이 없지 않지만 그래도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불조티비 이주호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